국민들께 사과하고 이 부동산 정책 실패에 대해서 빨리 바로잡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김용범 정책실장, 국회에서 그딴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국회는 국민을 대표해서 정부 관계자들이 성실하게 설명하고 원래 비판받는 곳이에요. 근데 본인이 언성 높이고 옆에서 우상호 수석이 말리는데도 뿌리쳐가면서 지금 국회의원들 협박합니까? 야당 협박해요? 이런 태도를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더 열받는 거는요, 국민의힘 우리 김은혜 의원님이 지적한 게 어느 청년들이든 전세를 살지 않습니까? 김용범 정책실장의 딸도 전세를 사는데 결국은 언젠가는 집을 사야 되잖아요. 근데 청년들의 주거 사다리를 다 끊어놓고 어떻게 우리 청년들이 집을 마련할 수 있겠느냐라는 정책 질의를 한 겁니다. 근데 딸은 건드리지 말라고요? 그 딸의 무슨 개인 신상을 건드렸습니까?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그리고 더더군다나 김용범 정책실장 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번 10월 15일 부동산 대책으로 피해볼 게 없어요. 부모 잘 만나서 먹고 살만 하잖아요. 김용범 정책실장 딱지 사서 서초동에 번듯한 아파트 있고 그거 나중에 증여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전세금도 얼마든지 빌려주고 고액 전세라도 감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일반 국민들의 아들, 딸은 어떻습니까? 월세, 전세금, 보증금 마련하기 어려워서 고액의 월세 내야 되고 월급 어렵게 직장 잡아도 월급 내고 나면 생활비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부동산 정책하면서 부동산 값 올랐습니까? 내렸습니까? 올랐어요. 본인들이 내리겠다고 한 정책을 내놨으면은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 금감원장 이찬진 봤었죠? 본인 것도 18억에 산 거를 불과 1, 2년 전에 산 거를 22억에 내놓잖아요. 이런 내로남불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들도 집값이 올랐다고 인정하는데 국민들이 그러면 이것에 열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너무 넓어요. 서울시 전체, 경기도 12구역. 내 땅 내가 사고 파는데 정부가 일일이 허가받는 나라는 그게 공산국가인 겁니다. 근데 그 범위가 무슨 그린벨트 지역이라든지 일정 부분으로 굉장히 한정적이어야 되는 거지, 서울 전역에다가 경기도 12구역 하면은 인구로 따지면 1000만 명 이상이 그런 제한을 받는 거예요. 지금도 얼마나 불편합니까? 내가 집 사고 하는 데에 대해서도, 집을 파는 데 있어서도 일일이 허가 받아야 되죠. 대출 하나도 안 나오죠. 이게 뭡니까 도대체? 청년들은 자기들은 기득권이잖아요. 강남에 다 아파트 사고 갭투기해서 다 하고 자기 아들, 딸들은 다 챙겨줘 놓고 이제 신규 진입하는 청년들은 왜 막느냐 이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정책 효과를 거뒀냐는 겁니다. 이거 진짜 고혈압 있으신 분은 좀 주의하십시오. 이게 제가 영상 한번 보여드릴 텐데 보다가 너무 열받아가지고요. 김용범 정책실장 설치한 거 한번 보십시오.
아니 제 딸이 전세 그 갭투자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잖아요.
자, 저 적당히 하세요.
공직자 아버지 둬가지고 뭐 평생 눈치 보고 살면서 전세 부족해서 그런 딸에게 무슨 갭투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의원님?
자, 정책실장님.
그 정도 하세요.
정책실장님.
의원님이 말씀했잖아요. 우리 딸이 갭투자 때문에 거기 전세
그 정도 하시라니까.
정책실장!
들어가 있다고.
그 정도 하시라니까요. 예.
제가 갭투자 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정도 하시라니까.
아니 둘 다 사실 아닌 걸 가지고 왜 그러세요? 갭투자 안 했어요.
지금 말씀하시면
의원님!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라니까.
가만히 있어봐.
하지 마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요.
어허, 안 되니까.
정책실장!
가만히 있어봐.
안 되니까. 안 된다니까. 지금 가만히 있어. 지금 대통령실인데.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정책실장!
봐봐. 안 되니까. 그러면 안 돼요. 안 돼.
위증도 그렇고 말이죠.
아니, 안 된다니까 지금.
정책실장!
지금 위원장이 자세, 흥분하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마세요.
여기 정책실장 화내는 거는 것입니까?
영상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국민의 물음에 성실하게 답변하는 정부 관계자의 태도입니까? 그리고 김병기 원내대표도 그래요. 무슨 깡패가 윽박지르듯이 국회에서 그런 식으로 언성 높이고 고함 지르고 국민들 앞에 예의도 없습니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우상호 수석, 김용범 정책실장, 김병기 원내대표 셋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되는데 이 김용범 정책실장이 또 이슈를 키운 것이 바로 다음날 사과하기는커녕 김어준 쇼에 나와가지고 변명을 막 했어요. 그러면서 자기 딸이 애잔하대요. 자기 딸 실명이 공개됐습니까? 뭘 했습니까? 그 사람이 무슨 실명 공개했어요? 우리가 사진을 공개했습니까? 자기 딸 귀한 줄 알으면 남의 딸도 귀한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다른 청년들 배려 하나도 안 하면서 빚 잔뜩 내가지고 우리 아들, 딸들이 그 빚 갚느라고 등골 휘어지게 생겼는데 자기 딸 그냥 이름도 공개 안 된 상태에서 딸 얘기를 입에 올리면 무슨 본인 딸이 김주애입니까? 절대 존엄이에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 사과하고 이 부동산 정책 실패에 대해서 빨리 바로잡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똑바로 처신하십시오.
주진우의 이슈 해설.